음향 명가들의 유선 헤드폰 비교 분석. 오테부터 아이리버까지 최고의 선택은 5위입니다. 아사다 벚꽃 하우징이 아름다운 오디오테크니카 헤드폰. 섬세한 고음질은 물론 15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더하세요. 4위입니다. KOSS Porta Pro 유선 헤드폰. 클래식 사운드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11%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풍부한 음악 감상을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고퍼우드 리마스터50 유선 헤드폰. 놀라운 25% 할인. 원가 6만원 상당의 고품질 헤드폰을 45,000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특별한 사운드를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젠하이저 HD400S 유선 헤드폰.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성까지 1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뛰어난 음질을 합리적인 가격에 즐길 수 있는 기회. 1위입니다. 아이리버 유선 헤드셋으로 풍부한 음질을 경험하세요. 초경량 디자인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합니다. 지금 50% 할인.